인사부터 드릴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어쩌다 보니까 진행을 맡게 돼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일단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오늘부로 저희 민범 레미와 익한 프란체스의 V 에버 애프터가 종료가 됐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아직 내일 막공이 남아 있어가지고 저부터 소감을 짧게 말씀드리고 두 분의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말 그대로 저는 아직 내일이 진짜 막공이어서 지금 잘 실감이 안 나요. 그리고 뭔가 어쨌든 오늘 <laughs> 제가 울면은 저희 안 내기로 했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네, 오늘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이 두 분과 함께 <laughs> V 애프터를 오늘로써 마지막으로 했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횡설수설하고 있는 것 같네요. 지금 제가 빨리 두 분의 소감을 듣고 싶고 저는 내일 조금 더 길게 열심히 잘 준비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의 소감 잘 듣겠습니다.
저도 횡설수설할 것 같아서 적어왔습니다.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너무 죄송해요.
정말 금방 지나갔던 것 같아요. 두 달이라는 시간이. 첫 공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먼저 무사히 잘 끝낼 수 있게 옆에서 도와주신 대표님, 작가님, 작곡가님, 음악감독님, 무대감독님, 음향감독님, 분장 선생님, 그리고 컴퍼니 실장님, 그리고 매니저님, 그리고 이 공연을 위해 같이 열심히 땀 흘린 병준이 형, 우리 익환이, 그리고 여기에 업진아, 지온이 형, 정모 형, 그리고 준우, 그리고 한나 누나, 랑현 누나, 미금이 누나, 미주까지. 덕분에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잘 끝낼 수 있었고 정말 너무 감사했습니다. 사실 레미 역을 맡게 되면서 너무 설레고 행복하기도 했지만 초연 때 너무 사랑 많이 받았던 작품에 새로운 레미로 합류한다는 것이 부담도 많이 되었었거든요. 하지만 옆에서 형 누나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같이 연습하면서 많이 의지가 되었고 정말 많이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무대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한 무대 한 무대 할 때마다 또 많이 느끼고 배울 수 있었던 그런 두 달이라서 너무 행복했었고 그만큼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극장까지 소중한 시간 들여서 객석을 이렇게 채워주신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고요. 그 소중한 시간을 최고의 시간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발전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전가요? <laughs> 제가 오늘은 안 울겠다고 다짐하면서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눈물을 꾹 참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V 에버 애프터라는 공연을 할 수 있게 해주신 대표님, 그리고 작가님, 작곡가님, 음악감독님, 그리고 여기 있는 우리 안무감독님, 그리고 저희 의상실장님, 무대 메이크업을 담당해 주셨던 실장님과 선생님들까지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같이 연습을 했었던 지훈이 형, 준호 형, 정모 형, 민범이 형, 병준이 형, 한나 누나, 나연이 누나, 레미 누나, 미주까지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부담이 안 됐다고 하면 거짓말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초연을 봤었거든요. 얼마나 사랑을 많이 받았었던 작품인지를 제가 알기 때문에 재연 멤버로 참여한다는 것이 사실 조금 부담이 됐었어요. 근데 그만큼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저만의 프란체스와 샤이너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게 전달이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자리를 빛내주신 많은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오늘 진짜 안 울 거예요. <laughs> 진짜 안 울 거고요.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정말 꾹꾹 참고 있습니다.
우는 거예요?
울지 마.
놀릴 거예요.
괜찮고요. <laughs> 네. 정말 이 자리를 빛내주신 많은 관객분들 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정말 앞으로도 성장하는 배우로 끝까지 성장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두 분 정말 말씀을 너무 잘하시네요, 진짜. 근데 이 두 배우분들 정말 제가 알게 돼서 너무 기쁘고 연습할 때부터 정말 열심히 <laughs> 너무 열심히 하셨잖아요. 저희 안무 시간에 제가 진짜 많이 괴롭혔는데 진짜 춤 너무 잘 추죠?
그럼요. 선생님 덕분입니다.
아, 진짜 피나게 두 분 다 연습하셨던 걸로 저는 너무 기억을 하고 그 시간들이 <laughs> 재밌게 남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제가 낳고 기른 것 같이 얘기를 하고 있네요. 지금 그거 아닌데 어쨌든 저희 조금 모여가지고 이제 관객분들 이제 보면서 아마 사진 예쁘게 찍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쪽부터 한번 감사합니다. 포즈. 정면 볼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른쪽 볼까요? 감사합니다.
하트 할까요? 하트?
하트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네.
가운데서 어떻게?
생각은 안 해봤는데.
예. 하트. 하고 2층도 한번 볼까요? 2층 이렇게 살짝 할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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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마지막으로 다들 큰 절을 하면서 끝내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면서 큰 절을 드리고 저희 퇴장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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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